오늘도 각 가정에서 십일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난 이십오일 연방대법원은 종교시설 제한은 위헌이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는 코로나 방역보다 종교활동 우선 판결이 우선이다라는 것을 내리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 할렐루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은 본 말씀을 중심으로 내 인생의 분수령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걷잡을 수 없이 퍼지는 코로나 확진, 코로나 속에 마스크 쓴 범죄자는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내 인생의 분수령 안에 서 있습니다. 헬라, 로마, 잉카 문명은 수천 년에 걸쳐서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문명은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아이티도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었고 하루가 멀다 하고 내용과 형식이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빠른 변화에 적응을 참 잘하는 능력도 있고 훈련도 잘 되어져 있는 민족이요. 그 민족이 태평양을 넘어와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살고 있습니다. 서구 사람들은 식사를 해도 웃고 얘기하면서 두세 시간을 보내지만은 우리는 밥을 먹을 때 말 많이 하면 복 달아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해도 전투적이고 성난 표정으로 하게 되어지는 것을 종종 보고 느끼고 합니다. 최근 엘에이 공항 내부 수리를 오 년 이상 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마 우리 같으면 석 달 안에 끝냈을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부터 빨리빨리 살아왔기 때문에 빠른 변화와 발전을 따라잡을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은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라고 했습니다. 마치 에덴 동산의 비손강, 기혼강, 히델강, 유브라데강 네 강이 동서남북으로 흐르는 것처럼 은혜의 강물이 성전을 통과하고 그 물이 다시 예루살렘 성을 적시고 이스라엘 나라를 살리는 모습을 시로 표현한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라는 것이고 사십칠 편의 제목은 하나님은 나의 왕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자신의 시상을 동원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을 보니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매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는도다라고 했고 구 절에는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을 십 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했고 십일 절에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관리하는 데 그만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왕조가 무너졌고 왕통이 끊어졌습니다. 다윗 왕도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왕으로도 실수로도 망했고 죄도 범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그 결과 가장 위대한 왕조를 만들었고 왕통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했고 잘못을 회개할 줄도 알았고 은혜의 물줄기를 자신에게 끌어들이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똑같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활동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저주하고 부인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은 삼십 개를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제자로서의 할 짓이 아니지요. 두 사람의 죄를 저울로 단다면 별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회개했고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관리에 성공했고 가룟 유다는 실패했습니다. 베드로는 실패의 분수령을 넘기는데 성공했고 가룟 유다는 실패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해야 내가 다시 살 수 있는가? 내 영이 사는 길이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이 처참한 인생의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밖으로 나가 통곡하며 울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눈물과 기도를 보시고 그를 살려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베드로의 통곡과 기도를 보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극비상황을 어떻게 눈치챘을까? 빨리 이 자리를 피해야지라며 만찬장을 떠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는 물질의 세계만을 본 것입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이 소유냐 존재냐라는 책을 쓴 것이 천구백칠십육 년이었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현대 산업사회의 문제점은 근본적으로 소유에 집착하는 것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소유는 끝이 없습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백억을 가지면 천억을 갖고 싶고 천억을 가지면 일조를 소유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인 것입니다. 그래서 프롬은 인간이 산업화의 불행과 소유에서 벗어나려면 소유의 모드에서 존재의 모드, 모드로 바뀌어야 한다, 전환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를 돌아볼 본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었지만 욕망의 덫을 벗어나지 못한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을 매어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야 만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신을 살피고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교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본문 팔 절을 보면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라고 했고, 구 절을 보면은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지 아니하셨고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을 보면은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을 인정하라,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은 남미와 북미가 있습니다. 남미는 브라질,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그리고 칠레 등이 있고, 북미는 미국과 카나다를 말합니다. 그런데 남미와 북미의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경제 규모가 그렇고 삶의 여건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남미는 노다지를 캐기 위해서 간 곳입니다. 반면에 미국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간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금을 캐러 간 사람들은 사는 것도 못 살고 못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신앙을 캐러 간 사람들은 신앙도 캐고 금도 캐고 부자의 나라, 잘 사는 나라에 살고 있고, 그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경제 위주의 정치, 부자가 되는 것만 꿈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신앙적으로 회복되어야 합니다. 미국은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미국은 이제 선교하는 나라가 아니라 선교를 받아야 할 나라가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은 초심으로 돌아가 신앙 강국 예수 나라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 첫걸음으로 지난 이십오 일 코로나 방역보다 종교활동 우선 판결을 내린 것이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엘에이에 살면서 보고 느끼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예수 닮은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노숙자 가운데 얼굴, 수염, 몸매에 영화에서 예수 역을 하고도 남을 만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은 대부분 알코올과 마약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부러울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도 잘합니다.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노숙자입니다. 우리네 겉모양은 그럴싸합니다. 잘 먹고 잘 살고 문화생활을 즐기고 교회에 다닙니다. 그러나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과 정신이 살아있는가 아니면은 겉모양만 그럴싸한가 한 번쯤 살펴보아야 할 믿음의 진정성을 찾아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지금 우리는 개인적으로 분수령, 분계선에 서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정상이고 왼쪽으로 내려가면 낭떠러지, 그 지점에 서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소유가 중요합니까? 존재가 소중합니까? 금은 보화가 소중합니까? 신앙이 소중합니까? 선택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태양이 비치는 시간이 길면 열대 지방입니다. 태양이 비치는 시간이 짧으면 한대 지방입니다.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 십 년, 백 년 태양빛이 없는 공간은 생명체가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빛 되신 예수, 영원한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내 안에 모시고 산다는 것이 기쁨이요 감격이요 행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열대지방은 밀림이 우거지고 과일이 풍성합니다. 왜요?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내 삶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면하면 영적 한대 현상이 일어납니다. 인생이 쓸쓸하고 찬바람이 일고 살맛이 안 나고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면 거기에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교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한 준비된 그릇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대망의 새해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십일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는 모든 교우들 위해 새로운 각오로 십이월 한 달 잘 준비해서 대망의 새해를 맞이하기를 간절히 희망하는 그 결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